안녕하세요. 윤슬의 십 분 명리 상담학 박사 윤슬입니다. 트렌드 명리심리 하루 십 분, 어느새 내가 보이고 상대가 보이고 관계가 보입니다. 태어난 월에 따라서 정해지는 용신과 유용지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세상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시사철이 나누어지고 생장성멸하는 것처럼 인간도 자연이 자연스럽게 되는 것처럼 신의 섭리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정말 본능적인 삶이 있거든요. 그때 마땅히 하늘이 내려준 명령을 당령이라고 하고, 그 당령이 정해지면 당령을 돕는 유용지신이 정해집니다. 자, 내 사주에 당령이 있고 유용지신이 있으면 하늘이 명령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됩니다. 나는 스스로 하늘이 돕는 자인가? 여러분 궁금하시죠? 당령의 조합, 이번 시간에는 인묘월에 태어나신 분들의 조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주 만세력 앱을 다운받으셔서 태어난 연월일시를 입력하면 네 개의 기둥이 나오죠. 이 네 개의 기둥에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데요. 천간의 열 글자와 지지의 열두 글자가 하나씩 쌍이 되어서 네 개의 기둥처럼 존재한다고 해서 사주라고 합니다. 자, 사주는 다른 게 아니고요. 연월일시 내가 태어난 그 날에 이 그 시각에 이 천간 지지라고 하는 육십갑자의 이 기운으로 짝이 지어져 있다라는 것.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월에 해당되는 곳인데요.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을 월지라고 합니다. 왜 오른쪽에서 왼쪽에 두 번째, 왼쪽에서 오른쪽에 세 번째 칸, 이 칸에 있는 어떤 글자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 봐보세요. 그리고 월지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 살아가는 환경인데 하늘에서 주어진 사명을 이 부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분이지가 되는 사시와 또 사시사철이라고 하잖아요. 사계를 기준으로 해서 여덟 개의 구간을 나누어서 당령을 확인할 수 있는데, 내가 그 여덟 개 구간 중 어디에 속하느냐. 이번 시간에는 인묘월에 태어나신 분의 이 조합을 볼게요. 자, 당령이 인묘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갑목입니다. 자, 인묘월은 언제냐면 입춘에서, 입춘에서, 입춘의 절기 시기에서 춘분까지, 춘분까지를 그때까지 태어나신 그 구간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의 당령은 갑목입니다. 이 갑목이 있어야 내가 그 해당 월의 주관자가 되기 때문에 평생 리더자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갑목이 천간에 뜨지 않으면 리더로서의 이 갖추어지기가 어렵겠죠. 자, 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무엇이냐? 논리, 이 논리적인 그래 교육을 받아서 또 지식을 체계화시키는, 어, 연습하고 숙련된 것을 갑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학습이나 교육, 어학, 출판, 뭐 의식주에 관련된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묘월은 갑목과 또 희신, 계수가 합쳐져서 교육의 창의력이 뒷받침이 됩니다. 계수는 창의력이고 사상이고 생각인데 계수의 아이디어가 갑목이라고 하는 지식의 첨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융합이 되어서 어, 정말 창의적인 교육이 됩니다. 만약에 과외를 하더라도 계갑이 된 사람들의 과외는 어, 계수의 창의력이 발휘된 과외죠. 그리고 어, 만약에 계수가 없다면 그냥 교과서 있는 그대로, 문제집에 있는 그대로만 설명하고 선생님이 있는 그대로 해준 배운 대로 어, 설명하는 것이 고작이지만 이제 계수가 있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 당령의 계수인 희신이 있고 그리고 이 계갑이 또 업무적인 특성을 살려서 잘 나가는데 꾸준하게 계속 지속할 수 있느냐를 지속성을 묻습니다. 지속성을 물, 물을 때는 신금이 있습니다. 신금이 있다면, 천간에 신금이 있다면 금생수에서 이 업무적인 특성을 계속 개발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지속은 하는데 그러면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사회에 나가서 확장해서 사용이 되느냐, 내 업무적인 능력이 인정받느냐라고 했을 때 그 확장성을 바로 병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네 개가 한 짝이 되어서 이제 당령의 기신이 되는, 그리고 희신의 기신이 되는 것, 용, 기신이 되는, 어, 이 글자가 있습니다. 당령의 기신은 서로 오행은 같으나 음양이 다른 을목, 그리고 오행이 전혀 반대쪽에 있는 경금이 당령의 기신으로 존재하는데, 당령은, 당령의 기신은요, 어, 뭐, 이 사주가 꺼려 하지만 그래도 있어야 돼요.
당령의 기신이 존재한다면 그 잠재력을 확장하기 위한 요소가 되거든요. 그렇지만 당령이 없는, 없으면서 막 기신이 너무 많아, 기신이 두 개 다 을목 경금까지 있어 버린다 하면 본래 자기 능력에 집중하지 못하고 어떤 것을 해야 될지 정말 분간이 안 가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어, 내가 도대체 무엇을 잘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기신이 많은 거는 꺼려 하는데 기신이 한 개 정도 있는 거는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요소가 되죠. 자, 그리고 희신, 당령이 특성을 갖추기 위해서, 잠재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업무적 특성을 가지려면 계신이, 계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계수를 방해하는 기신이 있습니다. 계수와 오행은 같으면서 음양이 다른 임수, 그리고 계수와 오행이 전혀 다른 반대편에 있는 정화가 있는데요. 이 임수와 정화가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또 이 달라집니다. 임수는 만약 그 희신이 없다면, 혹은 희신이 있더라도 임수가 있으면 방법을 여러 가지로 다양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만약에 희신이 없고 희신에 기신만 있다면 특기를 이 계수 대신 임수로 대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정화가 있다라고 한다면 분야를 완전히 전환한다거나, 계수는 인문학적인 지식이고 사상인데 이 정화는 기술이잖아요. 연구, 과학 기술의 기초잖아요. 산업의 기초가 되잖아요. 그 산업의 기초를 가지고 갑목의 기술, 그러니까 어, 갑목을 이제 도와주는 글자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업무적인 특성이 달라지는데, 그 업무 특성은요, 당령에 희신이 있느냐, 그리고 어, 무토나 기토 중에 어떤 것이 있느냐, 또 지속 가능하냐, 혹은 확장성이 있느냐, 이러한 글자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무엇을 하고 하늘에서 어떤 도움을 주겠구나, 이런 역할을 하라고 태어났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들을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인묘월에 태어나신, 입춘에서 춘분 사이에 태어나신 갑목은 반복학습을 잘 하죠. 반복학습을 잘하고 훈련을 잘합니다. 그리고 그 교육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생각이 논리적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창의적으로 어, 자기가 교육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창의적으로 교육하려면 희신인 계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 자, 그리고 이 업무적인 특성을 지속하려면 신금이 있어야 합니다. 신금은 지속적인 성장, 그리고 내가, 어, 끝까지 견뎌내고 성과를 얻을 때까지 인내할 수 있는 것, 꼭 그 분야에서 계속 갈 수 있는 것을 바로, 어, 지속성이라고 하는데, 과거 신금은 이때 갑목의 신금은 과거로부터 온 지식이 될 수도 있고 지식 이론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이 경금과는 이제 다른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 갑목이 희신의 영향을 받고 이제 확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병화가 있어야 되는데, 병화가 있게 되면 이 사람은 조직 사회에서 또 자신의 능력을 사회에 활용하고 또 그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능력을, 어, 공개해서 파급시키는 것을 바로 확장 능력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쓰임이 많아지는 것이죠. 그러니 이 계갑월에 태어나신, 그러니까 자축 인묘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확장성, 병화가 있으면 내 능력을 인정받도록 또 외부에서 그 소통하면서 능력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목에 당령이 아닌 기신, 당령의 기신이 존재한다 라고 한다면 갑목의 당령과 오행은 같으나 음양이 다른 을목, 을목이 존재한다면 을목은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계획을 수정하고 또 기획하는 것, 어, 내가 어떤 것을 기획하고 그 기획을 다시 수정하고 경험하면서 또다시 수정해서 만들어내는 이러한 것이 바로 당령의 기신의 을목이 있는 경우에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또 당령의 기신인 경금이 있다면 어, 좀 더 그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사람들이 생활에 편의를 주는 상품을 개발한다거나 어떠한 생산이나 제조를 더 선호하는 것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기신이 두 개가 다 있어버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신이 너무 많으면 내 능력이 무엇인지 몰라. 그래서 본래의 능력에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능력을 갖추려고 하는 것이 좀 단점이 되어버리겠죠. 자, 희신의 기신, 희신의 기신은 계수가 희신이고 오행은 같으나 음양이 다른 임수가 있을 때, 그리고 정화가 있을 때가 다른데요. 희신의 기신 임수는 다 계수의 인문학적인 이런 사상과 창의적인 생각이 아니라, 어, 내 수익을 어떻게 창출할 것이냐, 어, 대외적인 교류를 통해서 수익 창출할 것을 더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희신의 기신은 정화가 희신의 기신으로 있다면 그 희신의 기신으로 있을 경우에 어, 분야를 전환한다거나 여가를 에, 생활을 한다거나, 자축월의 계수가 어, 아니, 자축월의 계수가 이제 정화를 갖는 것과 이 갑목의 당령이 인묘월의 갑목이 또 정화를 갖는 것은 조금 다른데요. 어, 어쨌든 정화는 좀 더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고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이 갑정이라고 하는 목생화가 되면 훨씬 가치를 높이는 자기 경력과 스펙을 쌓아서 가치를 아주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희신의 기신은 어, 여가생활, 여가생활과 같은 것을 하게 되고, 또 분야를 전환한다거나 혹은 여가산업을 한다거나 라고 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 자, 그리고 무기토가 이제 있어야 적재적소에 정말 그 필요에 따라서 그 시간을 어기지 않고 적기에 내가 내 능력을 발휘하고 적기에 준비를 하고 적기에 능력을 사려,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 무기토가 없다면 조금 빠르거나 조금 느리거나 혹은 무기토가 너무 많아도 그것이 너무 속도가 빨라서 너무 빨리 하거나 너무 주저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토나 기토 어, 두 개 중에 하나가 있으면 되겠고요. 기토가 있으면 나의 능력과 어, 나의 능력을 더 우선시하고 내 능력, 내 스스로의 능력을 어느 정도 키워야 되는지 나를 먼저 개발하는 것이고요. 또 무토가 있다면 세상의 것을 인식해서 세상의 것을 얼마나 내가 활용할지 세상을 먼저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인묘월에 당령이 되는 갑목의 조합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자, 나를 알고 상대를 아는 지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지 아는 지혜를 나눕니다. 윤슬의 심리살롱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에 자, 인묘월의 갑목의 당령의 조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 나는 없어서 어떡하지? 나는 기신이 너무 많아서 어떡하지? 기신이 너무 많을 때 너무 혼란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가지에 집중해서 나아가시면 되고요. 내가 없으면 어떡하지? 없으면 없는 대로 자기 거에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애쓰셨습니다.